수능날인 오늘 포근했지만 해가 지면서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전국 곳곳으로 산발적인 비도 내리고 있는데요. 비는 내일 새벽 수도권부터 그치기 시작해 오전이면 남부지방도 대부분 그치겠고 제주도에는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는 오락가락 내리겠고 내리는 양도 많지 않을 텐데요. 내일까지 대부분 지역에 오 밀리미터가 안 되게 내리겠고 남해안에는 최대 십 밀리미터, 제주에는 최대 육십 밀리미터 정도 내리겠습니다. 모레까지 기온은 평년 수준을 크게 웃돌면서 낮 기온이 이십 도 안팎으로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서울은 아침에 십삼 도에서 출발해 한낮에 이십 도로 오르겠습니다. 한편 내일부터는 바닷물 높이가 높아지기 때문에 만조 시간대에는 저지대 침수 피해 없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 하늘이 흐리겠습니다. 대구 기온은 아침에 십이 도, 한낮에 이십 도 보이겠고 인천은 십사 도에서 출발해 이십 도로 오르겠습니다. 경기 북부 아침 기온 십일 도 안팎 보이겠고 경기 동부 낮 기온 대부분 이십 도 기록하겠습니다. 안성은 한낮 기온 이십일 도로 오르며 포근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휴일인 모레 밤부터 일요일 사이에는 중부지방에 가끔 비가 내리겠고 이후에는 찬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